오, 몇 개를 가지고 온 거야? <laughs> 이거를 바퀴에 붙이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타이어 터지면서 빵꾸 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저희 멤버 중에 차를 굉장히 좋아하는 멤버가 있어요. 심지어 차에 관련된 유튜브까지 채널을 운영하는 바로 재욱이. <laughs> 자, 그치만 이렇게 차를 좋아하는 재욱이가, 심지어 차 리뷰도 하는 재욱이가 운전 경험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소정이랑 차로 데이트를 못하네. 드라이브 못하는 거 아니야.
죽자 오늘 다 같이 그냥 다 같이 죽자.
자, 그럼 재욱이는 본인이 이제 운전을 잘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 뭐 잘하죠. 뭐 장거리도 여러 번 뛰어봤고.
오, 자존심 왜 이렇게 넘쳐?
<laughs> 고속도로 타봤어요?
아, 타봤죠.
오.
그때 다리를 다치셨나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운전을 잘한다고 주장하는 재욱이, 저희가 보기엔 완전 운전 미숙하거든요.
너무 미숙하죠.
이 재욱이의 운전 실력을 저희의 카니발을 이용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카니발 폐차시키는 날이구나.
<laughs> 자, 그러면 제군들 다들 목숨 걸고 카니발 탈 준비 됐습니까?
아니요, 안 됐어요. 저는 안 됐어요. 난 빠짐, 난 빠짐.
오늘 마지막 카니발이 아닐까.
지금 저희 카니발 차에 기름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가 딱 20km 정도 갈 수 있다고 떠있거든요. 그래서 이 20km 남은 카니발을 가지고 여기에 2km 떨어진 주유소를 가서 휘발유를 넣고 다시 돌아오는 게 저희의 미션입니다. 4km 정도는 뭐 운전할 수 있죠?
아, 뭐 집앞 마실이죠 뭐 그냥.
자, 그러면 바로 가보시죠. <laughs> 자, 죽기 싫어서 저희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저 앞에 마실 갔다 오는 거 왜 이렇게 다 호들갑들이요?
뭐 일단 시동 좀 켜주세요, 선생님.
오. 일단 안전벨트는
잠깐, 지금 거의 맨 뒤에 누구누구 있어?
저요. 시현이는 차 터져서 불나도 살 수 있어요. 왠지 알아요? 방모모거든요.
<laughs> 소정이 뭐 안전용품 준비했어?
저는 이거 최고야.
자, 그러면 재욱이 준비됐습니까?
가보시죠.
갑시다.
와, 뭐야? 뭐야?
아, 저 콩알탄 깔아놨네 이거.
이거를 바퀴에 붙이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타이어 터지면서 빵꾸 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와, 개 놀랬네 진짜.
잠시만요. 콩알탄 좀 떼고 출발할게요.
예. 없어요, 없어.
어휴, 콩알탄 다 터졌네 그냥.
근데 여기가 뒤로 후진하는 이 코스가 첫 번째 난관입니다.
여기가 쉽지 않거든요.
천천히 가야 돼요. 안전운전 해야 됩니다. 안전운전, 안전운전, 안전운전. 속도가 지금 갑자기 빨라졌어요 지금.
아니, 자꾸 뒤에서 쿠서리 맥이네.
이제 잘 꺾어야 되거든요.
지금부터 꺾어야 돼. 지금부터 꺾어야 돼. 후진할 때 비상등 켜시고요.
오, 섹시한 눈빛. 소정이한테 발사했어요.
자, 선생님 첫 번째 난관 통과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1cm 전진했어요. 1cm.
더 가도 돼요. 앞으로 더 가도 돼요.
앞으로 더 가도 됩니다. 훨씬 가도 됩니다. 훨씬.
오! 더 가도 돼요. 더 가도 돼요.
더 가도 됩니다. 괜히 한번 놀린 거예요.
아, 자꾸.
오, 빠져 나왔어.
이제 가면 되겠다. 이제부터는 쉽다.
첫 번째 코스 통과했습니다.
아, 나 내리고 싶은데?
<laughs> 천천히 가면 사고 안 나. 기어가도 돼. 기어가도 돼.
천천히, 제발 좀.
<laughs> 소정이가 제발 좀 천천히 하래.
RPM 5000까지 올려봐?
너가 죽는 거지 뭐.
소정이 과부 만들 거야?
야, 너네 목숨 나한테 달려있어. 그거 알아야 돼?
오!
조심 잘하라고.
오, 오른쪽 조심, 오른쪽 조심.
오!
진짜 바로 갈 뻔했어. 진짜 갈 뻔했어.
오, 앞에 사람 조심, 사람 조심.
할머니 조심, 할머니 조심.
시험에 나오죠? 도래 할머니가 지금 하고 있을 때 전진을 해야 된다.
자, 이제 1.4km 직진이에요.
놀라운 사실, 이제 300m 왔어요.
소정이 허리 아파?
긴장해가지고 허리가 굳었어요.
지정 속도 잘 맞춰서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쵸. 23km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여기 어린이 보호구역이죠. 매우 조심해야 되는 곳입니다.
갑자기 어린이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일상시 어떻게 해야 되죠?
전진한다.
안 돼!
여기 도로가 주차를 많이 해놔요, 도로변에.
그렇죠. 이런 곳이 사실 어렵거든요.
그렇죠.
시현이 웃고 있는 거 꼴받네.
실수한 거야, 실수.
아, 그런 거요?
어.
비보호구만.
비보호좌회전입니다 여기.
비보호좌회전 빨간불일 때 가도 됩니까, 안 됩니까?
가면 신호위반이죠.
오. 그럼 비보호는 언제 가는 거죠?
초록불 때, 상대 차가 없을 때.
오. 자, 두 번째 난이도 비보호입니다. 과연 부딪히지 않고 잘 갈 수 있을 것인가? 그래도 다행히 앞에 차가 있어요.
차 따라가면 되죠.
근데 앞에 차는 직진하는 차 같기도 하고.
아, 난이도가 갑자기 올라왔습니다.
좌회전 이걸 안 켰어요 지금. 아, 직진인 것 같습니다.
아, 이러면 진짜 어려워지거든요.
과연.
아, 직진이에요.
직진이에요. 지금 파란불인데.
당황하지 않고.
쟤까지 가고, 쟤까지 가고, 쟤까지 가고.
쟤 보내주고.
쟤
왜 호들갑이야 다.
아주 이기적이야. 아주 이기적이야.
비상등 켜서 뭐 초보긴 한데 바로 올 수도 있다니까? 그거 조심해야 돼.
원래 초보자 두 명이 제일 위험하잖아.
재욱이가 운전을 이제 게임으로 배웠거든요. <laughs> 와, 개무섭다, 개무섭다.
지금 이쯤에서 한번 다 같이 기도 한번 하고 갈까요?
그래요. 자, 진짜 저희 무사히 스튜디오로 다시 돌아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안 죽어요. 아.
나 2km가 이렇게 길게 느껴지는 거는 처음이네. <laughs> 비보호좌회전 또 왔어요, 또.
전 바로 이렇게 막을게요.
아, 좋네요.
오, 좋아요, 좋아요.
차 없어서 너무 좋아요.
목적지까지 200m 남았습니다.
밟아줘, 밟아줘.
안돼, 안돼, 안돼.
시현이가 밟아달라 해가지고.
다 왔어요.
자, 목적지까지 100m.
저기 저기 보이거든요, 주유소.
다행입니다. 휘발유 가득이요.
가득이요?
네. 그래도 다행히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
출발합시다.
잠깐, 잠깐.
아니, 먼저 말하고.
잠깐.
자, 이제 마지막 미션입니다. 스튜디오까지 안전하게 복귀.
피곤해.
대체 왜 피곤해하냐고.
이제 한 2시간 거리 같아.
15분밖에 안 걸렸어, 15분.
세현이 괜찮아?
기 빨려요. 내리고 싶다.
자, 풀로 돌려!
돌려!
지금!
어이, 어이, 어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풀로 돌렸네.
괜찮은데 너무 빠르게 가서 그래. 빠르게 가서.
됐어, 됐어. 카메라가 날라갔어요, 방금.
지금 형이랑 다른.
너무 너무. 정차에 있는 트럭이 있습니다. 자, 깜빡이 먼저 켜시고요.
갈게요, 먼저.
오.
아니, 확 꺾지 말라고!
소정이 샤우팅이 나왔어요, 방금.
미치겠다, 진짜.
살려주세요.
괜찮아, 얘들아?
다 왔어, 다 왔어.
교통사고 난 것 같은데.
진짜 디스크 걸릴 것 같아.
이제 스튜디오까지 가는데 마지막 관문이죠. 큰 길입니다, 큰 길. 여기가 홍대 큰 길이라서 차가 굉장히 많이 다니는 곳이거든요.
비싼 차도 많아요, 그리고.
그쵸. 그리고 버스도 많고.
아이고, 저 박으면 사고다, 진짜 저거. 저거 박으면은 내용증명서 날아온다, 법인차랑.
오, 많은 걸 알고 있어요.
역시 차 유튜버.
차 유튜버인데 운전은 조금 미숙한.
말 잘하자. 어?
와, 야 제발 하지마. 허리 나갈 것 같아. 10초마다 한 번씩 한숨이 나오고.
오, 사람들이 다 쳐다봐요. 이거 초보 운전인 거 티나가지고.
형, 이 차 wrapping을 봐요.
사실 wrapping 때문에 쳐다보는 거죠?
자, 모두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진짜 다 왔거든요, 이제.
이제 코앞이거든요?
자, 마지막 관문 연속 2꺾기. 자, 좌회전으로 꺾어요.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크게 잘 돌아요. 자, 여기서 이제 마지막 첫 번째 왔던 꺾기 관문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가 제일 위험해요.
오, 좋아요.
도착했습니다. 자, 문 열어주세요, 문. 아니, 거기.
그냥 뒤져, 그냥.
아, 살았다.
야, 빨리 내려, 빨리.
오케이.
허리가 아파요.
<laughs> 환자가 속출하고 있어요, 지금.
2시간 운동한 거
자, 이렇게 해서 재욱이 운전을 해봤는데 어떠셨습니까?
일단 기가 빨렸고요. 운전 때문에 빨린 게 아니라 뒤에 있는 방해 요소들, 그 친구들 때문에 좀 기가 빨렸는데 운전 연습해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네, 집에서 밥이나 하세요.
근데 세현이가 지금 토를 안 하거든요, 약간?
그래, 세현이 멀미 안 하네. 지금 차 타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 긴장감이 토를 막은 것 같습니다.
<laughs>
미치겠다, 진짜.